대충 리뷰하는 남자 조이야. 드디어 이집트 여행 마지막 영상이야. 이집트 샤르멜 셰이크부터 카이로 피라미드까지 총 9편의 영상을 올렸는데 아직 여행 리뷰 영상을 못 본 친구들은 내 채널에서 영상을 검색해서 시청해. 이집트 여행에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내 딴에는 대충 리뷰한다고 한 건데 이거 영상 만드는데 은근히 시간을 잡아먹어. 앞으로는 더 대충 리뷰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제공한 이집트 영상 보고 아직까지 구독 안 한 친구들은 파라오의 저주가 내리도록 피라미드에 주술을 걸어놓고 왔어. 영상 보고 구독 안 한 친구들은 앞으로 존나 재수가 없을 거야. 반면에 구독 눌러준 친구들은 파라오의 행운이 깃들도록 주술을 걸어놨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친구들은 앞으로 엄청난 행운과 부가 따르게 될 거야. 그러니까 영상 봤으면 알아서 구독, 좋아요 눌러줘. 괜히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이 길을 쭉 내려가면 스핑크스가 나와. 저 멀리 스핑크스 뒤통수 보이지? 스핑크스만 구경하면 이집트 여행은 끝이 나는 거야. 가장 여행 난이도 높은 곳이 인도와 이집트라고 들었는데 소문대로 이집트 여행은 난이도가 높았어. 진짜 후진국은 무엇인가를 제대로 보여주는 나라야. 앞으로는 다시는 이집트 올 일은 없을 것 같아. 이집트 여행은 그냥 피라미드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이집트 갈 일 있으면 그냥 피라미드만 보고 가. 더 있어 봐야 스트레스만 받아. 하지만 젊은 친구들에게는 이집트 여행을 추천해. 젊은 친구들 중에 진짜 족같은 게 뭔지 경험을 못 해본 애들이 은근히 많거든. 이집트 여행 와서 이것저것 쑤시고 다니면서 구경해봐. 이 꼴 저 꼴 더러운 꼴 다 보면 좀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마련될지도 몰라. 하지만 스트레스 풀려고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집트는 지옥이야. 더 스트레스 받아. 절대 장기 여행은 하지 마. 그냥 단기 여행을 추천해. 차라리 전문 가이드를 고용해서 여행하면 덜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어. 결론적으로 이집트 피라미드는 인생 살면서 꼭 한 번은 와봐야 될 곳으로 강추이지만 이집트 장기 여행은 비추천이야.
여기가 카프레의 계곡사원이야. 스핑크스를 보러 가려면 여기 계곡사원을 통해서 가야 돼. 이 사원에서 파라오의 시신을 미이라로 만들었대. 이 사원도 스핑크스와 함께 사막 모래 밑에 묻혀 있었는데 19세기에 발굴한 거지. 이 사원에도 많은 보물과 유물들이 있었는데 대부분 도굴당하고 훼손돼서 지금은 사원 흔적만 남아있어. 그래도 그 오랜 세월을 견디고 사원 흔적이라도 남아있는 게 어디야. 계곡 사원은 수천 년 전에 지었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견고하게 지어져 있어. Korea, Korea, Korea.
I know, welcome to Hong Kong. This way Korea. You okay, but
역시나 여기도 삐끼가 없으면 이상하지. 저 등신들은 아시안만 보면 다 China, China 이지랄이야. 심지어 내 모자에는 코리아라고 크게 적혀 있었는데 그것도 못 읽어. 스핑크스 주변도 여기 직원인 양 목걸이 걸고 사기치는 새끼들 투성이야. 사원증 같은 목걸이 걸고 있는 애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보면 돼. 삐끼들이 귀찮게 하면 그냥 개가 짖는다 생각하고 그냥 무시해. 여기가 계곡사원 내부야. 여기서 미이라 만들고 그런 곳이래. 지금으로 따지면 영안실인 건가? 아무튼 건물을 보면 느끼겠지만 정말 견고하게 잘 지어져 있어. 벽면에 큰 암석들이 쌓인 모습을 봐. 정말 견고해. 지금 시대에 저렇게 쌓는 것도 아마 상당히 난이도 있는 작업이 될 거야. 바닥을 보면 네모난 홈 같은 곳이 있는데 그곳에 석상 같은 유물이 세워져 있었대. 그런데 지금은 다 도굴되거나 파손되고 없는 거지. 그래서 볼거리는 별로 없어. 여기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스핑크스를 가는 후문이야. 이곳을 지나가면 스핑크스가 나와. 계곡 사원 후문이 왜 이렇게 붐비나 했더니 여기도 주요 관광 포인트라 관광객과 삐끼들이 엄청 많거든. 피라미드는 넓기라도 하지. 여기는 제한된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좀 많이 붐벼. 그리고 스핑크스와 뽀뽀하는 사진 찍어주겠다는 삐끼들이 진짜 많아. 왜들 그렇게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귀찮게 하는지 진짜 돌아버리겠어. 다들 여기 오면 스핑크스랑 뽀뽀하는 사진을 찍나봐. 스핑크스 앞에 가보면 알겠지만 스핑크스랑 뽀뽀하는 사진 찍으려고 다들 입술 내밀고 있거든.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붐비는 곳에서는 반드시 소매치기 조심해야 돼. 여기는 소매치기도 많다고 하더라고.
후문을 빠져나오면 스핑크스가 바로 눈앞에 보이는데 와, 사람 진짜 많더라. 사진이 잘 나오는 인기 있는 포토존에는 이미 사람들이 바글거려서 정신이 없어. 차라리 아침 일찍 스핑크스 먼저 들릴 걸 하는 후회가 밀려오더라. 사람 북적이고 정신없는 거 싫으면 먼저 아침 일찍 스핑크스를 구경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드디어 스핑크스 앞에 도착했어. 스핑크스는 어릴 때부터 실제로 꼭 보고 싶었던 고대 유물인데 그 꿈이 지금 이루어지는 순간이지. 관광객들이 스핑크스와 뽀뽀하는 사진을 찍느라 정신이 없어. 이곳저곳에서 입술을 내밀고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참 재밌어. 스핑크스 얼굴이 풍화되고 코가 훼손돼서 마치 입술을 내밀고 있는 듯한 모습이야. 그래서 뽀뽀하는 사진을 찍으면 제법 멋지게 사진이 나와. 나 역시 이곳에서 스핑크스와 진하게 뽀뽀했지. 이곳에 오면 스핑크스와 멋지게 뽀뽀하고 가. 가까이서 보는 스핑크스는 역시 소문대로 멋있어. 역시 스핑크스는 고생해서 볼만한 가치가 있는 건축물이야. 스핑크스를 가까이서 보고 있으니 벅찬 감동이 밀려오더라. 사람들이 왜 스핑크스 스핑크스 하는지 이해가 돼. 스핑크스는 몸뚱이는 사자고 머리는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어. 스핑크스 석상은 원래 채색이 되어 있었대. 세월이 흐르면서 풍화되고 훼손되면서 코도 떨어지고 색깔도 다 날아간 거지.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이라는 게임을 하면 스핑크스 석상의 복원을 상상한 장면이 나오는데 스핑크스의 원형은 아마도 이런 식의 모습이었을 거야. 언제 날 잡아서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게임을 다시 해봐야겠어. 이집트 다녀와서 하는 게임은 뭔가 기분이 새로울 것 같아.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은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강추해. 진짜 재밌어. 이집트 여행 계획 있으면 이 게임을 먼저 해보고 이집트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게임을 하면서 이집트 문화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거든. 스핑크스를 마지막으로 구경하고 나의 이집트 여행은 이제 끝이야. 샤르멜 셰이크와 카이로 피라미드까지 구경하면서 이집트에 10일이 넘게 있었는데 개인적인 이집트 여행 총평을 하자면 이집트는 훌륭한 관광 자원이 참 많은데 후진적인 이집트 국민성이 그 관광 자원을 빛바래게 만드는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만난 이집트인들은 50%는 나한테 사기치려 들었고 30%는 친절한데 꼭 나중에 대가를 바랬고 20%는 조건 없이 친절한 사람이었어.
11시 6분. 가면 이렇게 되겠는데?
이렇다 보니 진짜 친절한 이집트인을 만나도 자꾸 색안경을 끼고 경계하게 돼.
엊그제 뉴스 보니 우리나라 예능 프로 1박 2일 방송 찍는데 과자를 7만원에 바가지를 씌웠더라. 그런 새끼들이 많아지면 한국 여행도 짜증나게 되거든. 방송 카메라 들이대고 있는데도 사기치는데 만약 외국인이 갔다면 더 사기치고도 남지. 생각해봐. 어디 여행만 가면 사기치는 새끼들이 널려 있으면 거기 가고 싶겠어? 바가지 씌우는 거 이거 진짜 후진적인 마인드야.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은 바가지 씌우는 거 하지마. 그거 병신들이나 하는 짓이야. 지금 부산 자갈치 시장에 손님이 없대. 거기 상인들이 바가지 씌우는 게 전국적으로 소문이 났거든. 용산 전자상가도 용팔이들 바가지 때문에 더 이상 장사 안 되잖아. 이게 얼마나 미련한 짓이야. 이집트를 비유하자면 자갈치 시장이나 용산 전자상가 같아. 한 번은 가지만 두 번은 가고 싶지 않은 곳. 어쩔 수 없이 가야만 가게 되는 곳. 아무튼 난 여행 난이도가 악명 높다는 이집트 여행을 무사히 끝냈어. 이집트 영상은 이걸로 끝이야. 다음 영상은 내가 살았던 하와이 영상이야. 내가 하와이에서 오래 살았거든. 하와이 여행 계획 있는 친구들은 다음 영상을 기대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